우리 국민을 설치류, 쥐에 비유했던 김학철 충북도의원 지난 주말에 귀국해서 기자회견까지 했습니다. 많은 비난에 당해서 제명까지 당한 상태죠. 그런데 아직도 김 의원에 대한 말이 많습니다. 사과가 사과 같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우선 공항에 들어오면서 기자들에게 전했던 말부터 들어보시죠.
행정문화위원회가 관광예술, 문화가 주된 업무로 하는 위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외유라고 매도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제가 서운하기도 하고, 이 마당에서 제가 수해 현장에 간다 한들 그분들께서 달가워하시겠습니까? 그 함정 질문에 제가 빠진 것 같습니다. 그것을 교묘하게 좀 편집이 된 게 아닌가, 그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씩 좀 자세히 짚어보죠. 이 김 의원은 외유성 연수가 아니라 자신이 위원장으로 있는 위원회가 관광 업무를 담당하는 곳이라 관광지를 방문하는 연수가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또 더불어서 자신은 사진 찍으러 수해 현장에 가지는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이 영상 좀 보시죠. 실제로 김학철 의원 수해 복구에 동참하지 않았는데요. 함께 연수를 갔다가 복귀했던 나머지 3명, 이렇게 사진과 동영상에 찍히면서 복구해서 땀을 흘렸습니다. 제가 오전에 직접 청주 지역 취재기자에게 확인을 한 결과 김 의원을 제외한 나머지 의원들 촬영 시간 외에도 성실히 복구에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을 레밍이라고 부른 부분 좀 살펴볼까요? 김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함정에 빠졌고 교묘하게 편집됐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공항을 빠져나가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언론이 레밍 같다. 직접 들어보시죠.
되지 않았던 교묘하게 그 편집을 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만신창이가 돼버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언론들이 바로 그 레밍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함정 질문이 있었고 교묘한 편집이 있었던 걸까요? KBS는 기자와 나눈 전화 녹취를 공개했습니다. 최초에 공개된 레밍 발언 앞뒤로 짜집기도 없었고요. 레밍에 대해서도 기자가 레밍이 뭐냐고 묻자 스칸디나비아에 사는 설치류라고 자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또 오히려 기사화될지 몰랐다는 해명과 다르게 이 전화통화 내용에서도 기자가 인터뷰한 내용을 기사에 잘 반영하겠다고 말하자 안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라고 말해서 기사를 전제로 한 인터뷰를 이미 인지하고 있었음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자정을 넘어서 충북도의회에 있었던 기자회견에서는 연수를 떠난 배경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정확하게 알 수가 없었습니다. 또 도의 관계 부서에서 정확한 피해 집계는 열흘 정도가 지나봐야 나온다라는 그 답변을 제가 듣고, 얼마나 심각합니까? 복구는 어떻게 됐습니까? 월요일 날 상황입니다. 총리도 다녀가시고 했는데 어느 정도는 공공 부분에 있어서의 복대동의 배수 진지는 정확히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그곳과 그 몇 곳의 그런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복구가 됐고 민간의 차량 침수와 상가의 어떤 그 물빠짐 등에 대한 청소 정도가 남았습니다라고 하는 답변을 듣고,
좀 길지만 편집 없이 다 좀 들려드렸습니다. 이 도 관계자의 보고에 따라서 피해 상황을 잘 파악하지 못해서 연수를 떠났다는 것인데요. 당시 이미 청주, 증평, 괴산, 충북 중부권의 수해에 대해서 언론에 지속적으로 보도가 되고 있었고 자신이 속한 충북도의회는요, 특별재난구역 선포를 공개적으로 요구했던 상황입니다. 또 스스로 밝혔듯이 도의원 4명이 출국 직전까지 연수를 떠날지도 고민할 정도였기에 사상 최악의 물난리라는 판단을 내리지 못했다라는 것, 거짓말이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학철 의원이 가장 강하게 주장했던 부분, 외유성 연수가 아니라는 부분 짚어보죠. 기자회견에서 김 의원은 자신의 위원회가 관광 업무를 담당하는 곳이고 이번 여행의 목적이 연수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이 충주 지역 시민단체 관계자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생각이 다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김 의원의 해명과 시민단체의 말 함께 들어보시죠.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굴뚝산업보다는 그런 관광산업, 문화예술의 진흥에 달려있다고 평소 소신이 그래왔습니다. 만약 저희가 이 임기를 거의 다 마치고 내년 이맘때쯤 만약에 가게 된다면 그거야말로 외유일 겁니다. 이 위원회 활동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하루라도 빨리 다녀와야지.
항상 해외 연수의 목적은 선진지 견학과 그곳에서 본 경험들을 도정에 반영하겠다고 하는 건데 실제로 그분들이 갔다 오신 보고서 내용을 보면 우리가 포털에서만 검색해도 알 수 있는 내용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뭐 인구라든가 특산품이라든가 날씨라든가 뭐 제대로 그것들이 활용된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예, 예.
실제로는.